50대, 60대 여성의 피부 탄력 강화를 위한 필수 팁 7가지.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탄력이 저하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특히 50대와 60대의 여성들은 이 시기에 피부 변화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 이는 주름, 처짐, 건조함 등 여러 가지 피부 고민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적절한 관리와 올바른 제품 사용을 통해 피부 탄력을 되살리고 젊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50대, 60대 여성을 위한 피부 탄력 강화를 위한 팁을 소개합니다. 1. 피부 탄력의 중요한 성분 콜라겐. 피부 탄력을 강화하려면 무엇보다 중요한 성분은 바로 콜라겐입니다. 콜라겐은 피부의 구조와 탄력을 담당하는 주요 단백질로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콜라겐을 보충하는 방법으로는 콜라겐 보충제가 효과적입니다. 또한 콜라겐이 포함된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피부 탄력에 큰 도움을 줍니다. 콜라겐을 공급하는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탄력이 개선되고 더욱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2. 히알루론산으로 수분 공급. 피부 탄력을 높이는 또 다른 중요한 성분은 히알루론산입니다. 히알루론산은 피부에 깊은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의 수분 보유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50대 이후 피부가 건조하고 칙칙해지기 쉽기 때문에 히알루론산이 포함된 제품을 사용하면 피부가 더욱 촉촉하고 탄력 있게 유지됩니다. 특히 수분 크림이나 앰플 형태로 히알루론산 제품을 사용하면 즉각적인 보습 효과와 탄력 증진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3. 페이스 리프팅 마사지. 피부 탄력을 강화하는 또 하나의 효과적인 방법은 페이스 리프팅 마사지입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 가벼운 손끝 압력으로 얼굴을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피부가 탄력 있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마사지 방법은 손끝을 이용해 얼굴의 주요 지점을 부드럽게 눌러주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피부에 필요한 영양분과 산소가 공급되어 피부 탄력이 개선됩니다. 4. 비타민C로 피부톤 개선. 피부 탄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비타민C가 포함된 제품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비타민C는 피부를 밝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비타민C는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주름과 색소 침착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한 세럼이나 크림을 매일 사용하는 것이 피부 탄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5. 자외선 차단의 중요성. 피부 탄력 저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자외선입니다. 자외선은 피부의 콜라겐을 파괴하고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어 탄력 저하를 일으킵니다. 그러므로 자외선 차단제는 피부 탄력 강화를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매일 아침 외출 전에는 SPF가 높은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여 피부를 보호해주세요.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6. 균형 잡힌 식단과 충분한 수면. 피부 건강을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단과 충분한 수면도 매우 중요합니다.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하는 시간은 바로 수면 중에 이루어집니다. 또한 비타민 A, E, C 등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면 피부가 건강해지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 외에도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인 닭고기, 생선 등을 먹는 것도 피부 탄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7. 피부 탄력 강화를 위한 스킨케어 루틴. 효과적인 피부 탄력 강화를 위해서는 꾸준한 스킨케어 루틴이 중요합니다. 아침과 저녁으로 세안 후 피부에 맞는 토너로 피부 결을 정리하고 탄력 강화 성분이 포함된 세럼, 크림 등을 순서대로 발라 피부를 충분히 케어해주세요. 또한 주 12회 정도는 피부 상태에 맞는 팩을 활용해 집중적인 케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50대, 60대 여성들의 피부 탄력 강화를 위해서는 적절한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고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콜라겐, 히알루론산, 비타민C 등의 성분이 포함된 스킨케어 제품과 리프팅 마사지, 자외선 차단제 사용을 통해 피부 탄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식단과 충분한 수면도 피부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와 같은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나이가 들면서도 탄력 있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